김병기, 김병기 의원이
음, 네.
민주당에서 제명됐단 말이에요, 지금?
음, 음,
제명됐는데 지금 이분 운이 좀 어떤지
음.
지금 논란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쵸. 예. 지금 그분 자체는 이십육 년도는 그냥 없다고 보셔야 돼요. <laughs> 예.
아, 그래요? 구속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가능성 있고요. 지금 논란이 되게 많은데 개중에 뭐 이게 처벌까지 안 가고 그냥 넘어갈 수준의 것들도 좀 있고, 근데 이게 처벌이 될 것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처벌까지 충분히 갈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애초에 제명을 한 게 아닐까 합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 운이 없다, 이천이십육 년도.
예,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그럼 한간에 지금 떠도는 소문들이 정청래 그분한테 까불다가 당했다, 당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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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되었다. 예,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이 정청래 그분의 지휘하에 좀 가고 있잖아요.
예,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김병기를
음,
이제 날리자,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게 맞을까, 선생님?
음, 음, 음,
저으로 봤을 때 좀 어때요?
예, 어, 맞아요. 왜냐면 정청래 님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진짜 성격이 대단하시거든요.
네.
되게 똑똑하시고, 한번 딱 꽂히면 딱 진짜 완전히 잘라버리시는 분이라서, 예, 그게 한몫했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그 이전에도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음.
음, 정청래 분하고 그 분하고. 그래서 그게 이번에 대립한 게 크게 이제 확 시발점이 돼서 예, 완전히 이제 다 까발려졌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분은 구속될 가능성이, 김병기 이분은 구속될 가능성이 있다?
높아요. 네.
높아요? 그냥 매우 높아요?
매우 높아요. <laughs> 네.
매우 높아요? 오. 복귀는 안 되죠, 이제.
예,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뭐, 물론 시간이 뭐 많이 지나고 또 여론이 좀 잠잠해지고 하면 또 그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십육 년도는 없다고 생각하시고 사셔야 하고, 복귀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난 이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그것도 좀 어렵다고, 희박하다고 봅니다.
어찌됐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논란이 많으니까 이게 다 터졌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이분 자체가 먼저 자기가 나 탈당하겠다 했던 게 나은 선택이에요?
음.
아니면 지금 제명당한 게 나은 상태예요?
어, 탈당하겠다 하는 게 낫겠죠.
아, 그냥 내가 나가겠다.
그쵸.
버티지 말고.
예, 인정을 하고 하는 게 훨씬 이분한테는 이득인 건데 아마 안 그러실 거야.
성격상.
예, 안 그러, 못 그러세요. 그래서 아마 지금도 계속 뭔가를 막 계속, 예, 얘기하고 막 자기의 이런 거를 자꾸 얘기를 하고 싶으실 텐데 사실 조용히 있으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지금은. 자꾸 그러시면 더 자꾸 이런저런 일 더 자꾸 수위에 올라와서 지금은 좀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는데 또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예, 성격도 그러, 또 그러시고 그래서 좀 많이 시끄러울 걸로 보여요.
음.